DJI에서 완전히 새로운 Focus Pro 시스템을 출시하면서 그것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짐벌도 같이 출시됩니다. 알에스포와 RS4 Pro이고요. 이 두 짐벌은 미러리스부터 소형 cine cam을 위한 그런 짐벌이 되겠고요. 뭐 촬영 현장 나가보면 DJI 짐벌들이 정말 많은데 이번 Focus Pro 시스템과 함께 이 위와의 격차는 더욱 커지지 않을까 그런 섣부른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 역시 영상 촬영 시스템의 진심인 DJI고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이번 RS4 시리즈의 특징들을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고 한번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전작과 비슷하게 알에스포는 이오에스 알파이브와 같은 미러리스 카메라나 에프엑스쓰리와 같은 소형 cine cam과 표준줌 렌즈 조합으로 사용 시 최적화되어 있는 짐벌입니다. 뭐 당연히 더 작은 뭐 단렌즈라거나 이런 것들은 포함되는 부분이고요. 전작과의 큰 차이점은 영상 송수신기를 활용하기 좋게 변했고요. 알에스쓰리에는 없던 알에스에이 접점이 생겨 외부 기기와의 연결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RS4 Pro는 payload는 전작과 동일하지만 모터 크기를 키우면서 더 강한 토크로 안정성을 향상시켰고요. dual 베어링을 사용해서 더욱 부드럽게 작동된다고 합니다. cine cam을 장착하고 영상 송수신기와 같은 주변 기기를 함께 사용하기에 더 유용하게 변했고요. tilt축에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또 세로 촬영에 최적화된 새로운 mount를 탑재했는데요. 이건 RS4, RS4 Pro 공통사항이 되겠습니다. 짧게 한번 정리하면서 몇 가지 포인트들을 말씀드렸는데, 개인적으로는 알에스쓰리 Pro를 사용할 때 DJI Transmission과 같은 영상 송수신기 사용 시 tilt축의 범위가 좀 충분하지가 않아서 균형 맞출 때 애를 먹었던 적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저와 비슷한 것을 경험한 분들에게 있어서는 제가 위에 잠깐 나열했던 몇 가지가 또 반갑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한번 자세히 두 짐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에스 쓰리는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차이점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알에스포와 사실 그렇게 큰 형태적인 차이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각 arm의 길이는 꽤 다르지만요. 이 quick plate라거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비슷한 면들이 있고요. 특히 이 부분은 뭐 크기라거나 그 외에 뭐 버튼 배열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흡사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은 여기 NATO rail이 있잖아요. 알에스포의 경우는 이쪽에만 접점이 존재합니다. 이 부분이 기존 알에스 쓰리에는 또 없던 부분이죠.
알에스에이 접점이 생겼기 때문에 DJI tethering handle을 장착했을 때 카메라 컨트롤도 할 수 있어 좋았고요. NATO rail에 있는 알에스에이 포트는 S버스를 지원하죠. 이 부분 때문에 기존에는 에프피브이 드론을 위한 짐벌 사용 시 알에스쓰리 Pro나 알에스투 Pro만 주로 사용이 됐었는데 이제는 좀 더 작고 가벼운 알에스포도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뭐 full cam이나 좀 더 작은 규모의 jimmy jib setup에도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자, 일단은 payload는 삼 킬로그램입니다. quick plate와 배터리를 사용했을 때 한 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그립 한번 살짝 보고 가겠는데요. 일단은 요번에는 배터리가 세 종류라고 해요. 비지 삼십, 비지 이십일, 그리고 비지 칠십이라는 게 하나 더 있던데 그거는 제가 샘플을 만져보질 못해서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와트를 이야기합니다. 삼십 와트, 요거는 이십일 와트, 칠십짜리는 칠십 와트니까 훨씬 더 긴 배터리 시간을 보여줄 테고요. 크기도 그만큼 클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DJI transmission을 사용할 때는 요거 하나 가지고는 배터리를 부족하게 느낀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비지 칠십이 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삼십과 이십일은 그립부의 좀 재질이 좀 다릅니다. 요 배터리는 뭐 사용 시간은 달라지겠지만 RS4, RS4 Pro에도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이 비지 삼십 배터리도 알에스포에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쓰리와 비교했을 때 이 quick plate가 완전히 이제 형태가 바뀌었어요. vertical mounting도 가능한데 좀 더 자세한 부분은 제가 RS4 Pro 할 때 보여드리겠고요. 여기 tilt 축의 범위가 확실히 넓어졌습니다. 자, 기존에는 아래쪽에 내려가는 길이는 아마 비슷했을 거고요. 위쪽이 여기까지밖에 안 됐었거든요. 하지만 더 많이 올라갑니다. 레일의 길이를 늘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아래쪽에 transmission을 장착했을 때 전체적으로 이제 균형을 잡고 세팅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진답니다. Transmission 출시 이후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되게 기다려왔었는데 이 포인트가 좋아졌다라는 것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알에스포도 auto lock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알에스쓰리 프로에 있던 짐벌 모드 슬라이드 버튼이 있어요. Pan tilt follow, pan follow, 에프피브이 모드, 이걸 직관적으로 이 버튼을 통해 선택할 수 있고요. 자, 이쪽을 보면 요거는 이 조이스틱과 관련된 부분인데
파워줌 렌즈 사용 시 줌을 사용한다거나 기존처럼 짐벌 컨트롤을 사용한다거나 하는 슬라이드 버튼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알에스쓰리 미니가 있었는데 이 둘의 급 차이는 좀 확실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개인적으로 알에스쓰리 미니도 되게 잘 사용했습니다. 소형 미러리스 사용할 때는 정말 휴대성이 일단 깡패이기 때문에 뭐 지브이이원이라거나 또는 뭐 crop body에다가 작은 소형 줌 렌즈 정도로 사용했을 때는 전혀 부담이 없더라고요. 뭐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transmission을 장착할 수가 없죠. 그런 면에 있어서 만약에 내가 미러리스만 사용하는 사람이다, 이걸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알에스포와 RS4 Pro 리뷰를 진행하던 중에 마침 상업 촬영이 있었는데요. 상황에 따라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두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알에스포 프로에는 에프엑스 식스와 단렌즈 구성으로 좀 더 타이트한 이미지 컷을 위한 세팅이었고요.
알에스포에는 지브이이원과 일칠오공 줌 렌즈의 가벼운 setup으로 좀 더 역동적인 장면이라거나 wide shot을 위한 그러한 setup이었습니다. 모니터를 위해 DJI transmission 송수신 한 세트를 준비했고요. 각 setup은 송신기를 장착한 상태에서 각각 cali를 맞췄습니다. 송신기가 두 대면 베스트일 텐데 한 대여서 짐벌을 바꿔 촬영할 때마다 송신기만 딱 빼서 옮겨 촬영을 진행했고요. 짐벌이 만약에 한 세트라면 렌즈를 바꿔가면서 촬영하는 그런 경우보다는 송신기만 옮기면 cali를 다시 할 필요가 없어 확실히 사-, 상황마다 대응하기에 좋았습니다. 뭐 효율적이더라고요.
알에스 포 프로예요. 왼쪽이 RS4 Pro인데 모터 알이 확실히 커졌습니다. 요거는 지금 롤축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요 arm 길이는 두 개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tilt가 좀 달라요. 알에스 쓰리 프로에 있던 빨간색 줄이 이쪽에서는 이렇게 RS4 Pro에서는 조금 더 짧고 굵게 변했습니다. 자, 그리고 tilt축 모터도 보면은 이쪽이 RS4 Pro인데요. 확실히 두껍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토크가 강해졌다고 해요. RS4 Pro에서는 뭐 dual 베어링 시스템을 장착을 했다고 하고요. Payload는 전작과 동일한 사 점 오 킬로그램지만 토크가 이십 퍼센트 더 강해졌다고 합니다. 알에스 쓰리 Pro 사용했던 부분은 좀 롤축의 모터 힘이 좀 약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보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개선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제 에프엑스 식스를 mounting해서 상업 촬영을 하루 진행했었는데 그 세팅을 안정적으로 잘 했을 수도 있겠지만 DJI transmission도 달아놓은 상태에서 불안함을 크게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포와 마찬가지로 RS4 Pro도 이 tilt축의 범위가 이만큼이 더 늘어났습니다. 여기가요. 카메라 밑에 뭐 transmission을 장착한다거나 뭐 V마운트 배터리나 이런 것들을 장착했을 때 밸런스를 잡기가 훨씬 더 낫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 단자들이 앞에 두 개, 뒤에 하나 이런 식으로 배치가 좀 달라졌습니다. 자, 최근에 보면은 가로 영상 외에도 세로폼 형태의 상업 영상들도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네, 저의 경우 이제 뭐 세로폼 영상 제작을 그렇게 많이 했던 건 아닌데,
한때 세로폼 영상만 납품했던 적도 있었는데요. 그걸 위해 뭐 추가 mount도 구매를 했었습니다. 사실 이 setup도 만족스럽게 사용했습니다. 다만 추가로 뭔가를 하나 더 해야 된다라는 게 좀 불편함이 없지는 않았고요.
여기에 버튼을 누르면서 잡아 빼면 이 plate 자체가 뽑힙니다. 그리고 생김새가 굉장히 튼튼해서 덜렁거리거나 이럴 이유가 전혀 없겠더라고요. 그다음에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 홈이 있죠.
이렇게 결합을 하고 반대쪽 knob를 잠가주면 바로 vertical 모드로 바뀝니다.
새로운 mount는 가로 세로 mount 이동이 훨씬 더 자유롭습니다. 확실히 최근에는 세로폼 형태의 광고나 컨텐츠가 확실히 많아졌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런 편의사항이 추가되면서 또 모터가 커지면서 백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S4 Pro는 plate와 배터리를 포함하면 대략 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전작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quick plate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 기존의 quick release 같은 경우는 알에스 쓰리 프로에서는 좀 황당했던 <laughs> 면이 있었어요. 뭐냐면 아카스위스 방식, 뭐 dovetail 방식이라고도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잘 맞을 것처럼 생겼지만 안 맞았었거든요, 전작은. 하지만 이번엔 잘 맞습니다. 그런 이유로 추가로 이런 quick plate를 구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좀 빡빡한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염두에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quick plate의 형태도 두 가지가 됐습니다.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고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이런 형태가 추가가 됐습니다. 카메라가 mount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제 나사를 끼우잖아요. 그러면 요게 고정을 해줘요. 이 회전을 덜 하게 되는, 뭔가 한번 막아주는 stopper 같은 게 여기에 생겼습니다. 전작보다는 카메라와의 체결력이 좀 더 좋아졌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quick plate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커스 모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이 rod 끼울 수 있는 이런 plate가, quick plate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추가로 자동차를 위한 Kelly 모드가 있는데요. 더 강한 토크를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확실히 짐벌이 강하게 세팅되는 것을 짐벌을 직접 만져봤을 때 느낄 수 있었고요. 전작에 비해 좀 더 무거운 setup이나 차량 mount 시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알에스포는 알에스쓰리 프로급에서만 지원하는 인터페이스를 또 일부 가져오게 됐고요. 라이다 센서나 모터 또는 뭐 DJI transmission 등도 모두 사용할 수 있지만 포 프로에서처럼 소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라이다 포커스의 모니터링까지는 할 수 없었는데 이런 부분이 급을 나누는 부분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좀 혼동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쨌거나 두 기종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떤 사이즈의 카메라까지 사용할 수 있느냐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알에스포는 미러리스나 소형 cine캠까지 운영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뭐 어떻게 setup하면 조금 더 윗등급의 카메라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RS4 Pro 같은 경우는 뭐 코모도, 뭐 씨칠십 에프엑스 식스와 같은 cine캠을 운영하기 위한 그런 짐벌이고요. 당연히 그 이하의 작은 카메라들이나 작은 렌즈들을 사용했을 때는 당연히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DJI의 짐벌들은 뭐 이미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신작을 통해서 더 완성도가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과 더불어 Focus Pro 시스템까지 출시하면서 촬영에 필요한 주변 기기까지 이제 폭을 넓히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가져가면서 그거를 또 한 대 모아서 사용할 수 있는 연동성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 같은데요. 짐벌 외에도 Focus Pro 시스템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함께 또 참고해 보시면 각각의 촬영 상황에 맞는 편리한 또 장비들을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Focus Pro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짐벌까지 이번에 정말 신제품들이 많은데요. 기존에 있던 것을 다 포함하지만 한 발 더 나아가서 DJI만의 촬영 시스템의 어떤 새로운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도 함께 활용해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새로운 시스템은 여러 가지 포인트에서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이 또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